네, 오늘은 영적 재무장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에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다. 여기서 이 그때라는 것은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그때라는 것은 바로 그 앞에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까? 팔 장에서 바로 아이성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전투하여 승리하였던 거죠. 처음에는 패배하였지만은 그러나 그들 가운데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승리를 주셨고 이제 그 승리를 얻은 후에 바로 그 순간에 일어난 아, 내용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 전쟁에서 어떤 그 영화나 보면은 전쟁에서 이게 크게 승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펼쳐지는 장면은 어떤 것입니까? 상상을 해보시면 잔치를 하겠죠. 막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서로 그냥 뭐, 아, 그때 내가 이렇게 싸웠다. 아, 그때 막 이렇게 죽을 뻔했었다 하면서 이제 무용담을 늘어놓으면서 막 웃으면서 즐기는 아마 그런 잔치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이 사실 잔치를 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겨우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하였었고 이제 그들 앞에 이제 수많은 전쟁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이 사람들이 제정신이 있는 사람들 같으면 그 순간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뭘 해야 될까요? 전열을 재정비하고 또 무기를 다시 준비를 하고 또 이제 군사들을 다시 수습을 하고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많겠죠. 군사적인 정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나 그들은 그 승리한 후에 잔치를 하거나 어떤 군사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면서 말씀을 낭독하고 하는 그런 신앙적인 그런 행사를 하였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바로 이들은 군사적인 무장이 아니라, 군사적인 재무장이 아니라 영적인 재무장을 하였다고 보여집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 많은 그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 갈등 속에 있었는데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지혜를 구하여서 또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해결되고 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방심하게 되죠. 방심하게 되고 그렇게 안일하게 되었을 때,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게 될 때 우리는 어쩌면 더 큰 시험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뭐 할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 이제 해결되었다.
이제 다 됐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자칫 영적인 방심함으로 인하여서 넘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번 항상 영적으로 재무장하면서 근신하면서 깨어있는 자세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재무장할 것인가? 오늘 이스라엘 족속이 보여준 그 본보기를 살펴보면서 그 교훈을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어떻게 재무장을 하였는가? 영적으로 바로 예배하였습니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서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그러면서 이제 뭐 연장으로 다듬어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 나오는데, 결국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다. 승리하고 나서 자축에 자아도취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 어떤 예배를 드렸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지 않았을까요? 그런가 하면 정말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는 패배하였지만 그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우리를 회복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감사의 제물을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영적으로 재무장한 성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이곳에 와서 제단을 쌓기 전에 그곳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가나안 족속들이 우상 숭배하면서 우상을 섬기던 곳이었죠. 먼 옛날 거의 한 오백여 년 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곳에서 와서 처음 세겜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제사를 드렸는데, 그 이후로 가나안 족속들이 이 땅에서 우상을 섬기면서 온갖 죄를 지었던 바로 그 자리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 땅에 들어와서 그 중심에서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 바로 주변의 가나안 족속들도 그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마 눈여겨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써 이제 이곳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 될 것이라는 그런 영적인 선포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런 영적인 선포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어떻게 영적으로 재무장을 하였는가? 바로 여호수아 팔 장 삼십이 절에 말씀으로 재무장을 하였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그 돌에 기록하여서 바로 그 순간에 그들이 승리의 그 기쁨에 들떠 있어서 아무렇게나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의 삶의 기준, 앞으로 나갈 방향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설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운데 기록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것을 선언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마치 국가가 존속하기 위해서 헌법이 있고 어떤 모임이 질서 있게 유지되기 위해서 정관이 있는 것처럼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바로 언약 공동체라는 것을 천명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돌에 기록하였다는 것은 단지 조그만하게 그렇게 기록한 게 아니겠죠. 조그만하게 그냥 보기 좋게 기록하려고 했으면은 뭐 두루마리든지 양피지든지 거기다 했을 텐데 돌을 가져다가 그 돌에 모세에 기록된 그 율법의 말씀을 새겼다는 것은 어쩌면 십계명을 새겼을 수도 있고 또 많은 율법을 새겼을 수도 있는데 그것은 큰 돌에다가 석회를 바르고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즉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떠한 공동체인가를 분명히 알게 하였습니다. 그들의 삶의 기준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씀으로 재무장을 하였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의 기념비를 그 자리에 세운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에 보면 그 말씀을 낭독하고 거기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결단이 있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요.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장로들, 관리들, 재판장들, 이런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이스라엘 족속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는 모든 이방인들까지 궤를 둘러싸고 절반은 에발산에 절반은 그리심산에 지금 서 있는, 집 모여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거기서 모여서 뭘 했는가? 팔 장 삼십사 절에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네? 말씀을 낭독하였다는 거죠. 근데 오늘 여호수아 본문에서 낭독한 것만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이것은 모세가 그 전에 신명기에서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내용을 실행한 겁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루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그러니까 그냥 서서 낭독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신명기 그 다음에 말씀에 보면은 바로 이 축복을 선언할 때 이쪽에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이 아멘, 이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들어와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여러분 하셔야 되는데요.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복을 받을 것이다 해서 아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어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멘. 살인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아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을 왜 하는가? 아멘은 뭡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동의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하는 것이 아멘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단지 그냥 율법을 기록하여서 세워놓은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우리가 실제로 살고 거기에 따르는 축복과 저주를 우리가 감당하겠습니다. 결단하는 겁니다. 굳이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에발산과 그리심산이 여러분 아마 처음 들으신 분도 아마 있으실 것 같아요. 말씀 잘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에발산과 그리심산은 무엇인가? 바로 이 이스라엘 가나안 땅에서 가장 중앙에 있는 두 산입니다. 쌍둥이 산처럼. 우리나라 전역으로 치자면 뭐 남한산, 북한산 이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 두 산이 동, 작은 동산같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그 가운데 세겜이 있고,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왔었던 그 세겜, 처음 단을 쌓았던 바로 그곳 세겜. 그리고 그 세겜을 중심으로 해서 세겜의 언약궤가 놓여 있고 양쪽에 지금 축복과 저주를 선언하는 두 산이 있는 겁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이제 여행하면서 지나갈 때마다 두 산이 놓여 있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복을 받을 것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저 말씀만 거기다가 적어놓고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정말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이 있다라는 것을 맹세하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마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들고 다닌다고 해서, 성경이 우리 집에 있다고 해서 내가 성도라는 것을 보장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 말씀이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되어져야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냥 예수님한테 예수님, 주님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행위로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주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주인. 우리의 모든 것을 결정하실 수 있는 분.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실 때 우리가 순종한다는 고백 속에서 예수를 주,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건 무엇입니까? 왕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그 왕의 명령을, 주님의 명령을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이 있을 때 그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래서 주님이라고 불러놓기만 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관계이겠죠. 그래서 순종의 결단 없이 그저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주님의 진정한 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저 습관적으로 무슨 일 있으면 그냥 주여 주여, 아 그렇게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기도하면서 그냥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서 선포하고 또한 그 말씀대로 결단하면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것을 적용할 것인가? 우리의 삶 속에서 사실 말씀 속에서 모든 우리의 삶의 결정 속에서 말씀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한 그 예화가 제 간증 겸 예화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지난, 아, 그러니까 지난 주일 전에 제가 한 삼 일 정도 기도원에 올라가서 어, 좀 마음을 추스리고 정돈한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그 제가 그 방식은 막 그냥 막 외치고 막 금식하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물론 제가 잘못했을 때는 회개하면서 금식할 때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번에는 제가 좀 마음을 정돈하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것을 묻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을 추스리기 위해서 저는 이제 또 제가 잘하는 방식은 그냥 혼자 그냥 묵묵히 걷든지 아니면 산을 올라가면서 또 묵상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래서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새벽에 새벽 기도를 마치고 산을 올라가면서 이제 묵묵히 걸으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무작정 이제 걸었습니다. 근데 어, 기도원 뒤로 이렇게 산이 이렇게 쭉 산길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이제 계룡산 그 옆에 있는 곳이었었는데 그곳에서 이렇게 쭉 이 기도원 뒤로 올라가면은 저 이게 좀 산 그 정상에 올라갈 수 있겠다. 그 향적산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올라갈 수 있겠다. 지도를 보니까. 그래서 한번 거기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좀 내려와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그 기도원 뒤로 해서 이제 산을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조금 길들이 몇 개 놓여 있는데 뭐 이제 사람 다니는 길인지 짐승이 다니는 길인지 이렇게 숲 사이에 이렇게 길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한 길만 있는 게 아니고 쭉 가다가 보면 어때요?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저렇게 가는 길이 있고, 어, 이거 저기 정상으로 올라가려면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니까 보통 큰 그 등산로나 길 같으면 이게 지도에 내비게이션, 뭔가 스마트폰에 찾아보면 나오는데 이거 그냥 산길로 그냥 무작정 들어갔으니 이게 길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디로 가야 되는가 선택을 하는데 보니까 한쪽 길은 좀 이렇게 넓은 길로 되어 있고 사람들이 좀 많이 다니는 것 같고, 다른 쪽 길은 이게 좀 짐승들이 다니는 길인가 아니면 이게 좋은 길인가, 어느 쪽을 선택해야 했을까요, 제가? 좀, 좀 넓은 길, 아, 이, 이 길이 아마 틀림없이 글 거야 하고 쭉 따라갔습니다. 그 길에서 쭉 따라가는데 어디로 이어졌냐면 바로 무덤이 나오더군요. 그러니까 누군가 자기 또 이렇게 그 묘지를 쓰고 거기에 이제 왔다 갔다 하기 좋도록 아마 길을 잘 닦아놓은 것 같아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누군가 이 길을 닦아놓고, 어쩜 우리가 삶 속에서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게 성공하는 거야, 이런 게 잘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적인 방법으로 쉬운 길을 택하여 가는 것은 결국 죽음의 길로, 사망의 길로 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무덤에서 다시 뒤돌아 나와서 아까 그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산길을 또 이제 계속 올라갑니다. 근데 또 이게 갈림길이 나오면 이거 어디로 선택해야 되지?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네? 그 순간에 이제 제가 생각한 것은 다시 한번 지도를 보면서 이, 이쪽이 동쪽이가 서쪽이가 저쪽에 해가 뜨니까 보면서, 아, 분명히 지금 정상으로 가려면 제가 저쪽으로 가야 돼. 아, 그래서 저쪽 방향을 설정하고, 그리고 저는 지금 정상으로 향하여 가고 있기 때문에 한쪽 길이 보면 이제 내려가, 내려가는 길이 있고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어디를 선택해야 돼요? 올라가는 길을 이제 선택해서 가는 거예요. 방향을 설정하고 높은 곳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우리의 신앙 속에 있어서도 정말 답을 쉽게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답이 그냥 딱 있으면 좋을 텐데 막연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방향을 설정하고 그 목적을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높이 높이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뭐가 되어야 될까요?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서. 과연 내가 이 선택하는 이 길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것인가? 그의 의를 위한 것인가? 그걸 생각하면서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그 길을 가는 겁니다. 그 속에서 그 길을 선택하며 갔을 때 내 신앙이 성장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유익함을 얻고 그런 결과가 있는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더 시험에 들고 더 상처를 받고 어려움이 있는지. 그렇죠? 그래서 높은 곳을 향하여서 방향을 바라보면서 선택하면 때로는 우리가 잘못 판단하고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 길에 도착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결국 그 산길을 헤매고 다면서 야, 이 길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게 돌아갈까 말까 하다가 야, 이 길로 조금만 더 걸어가면 그 지도에 나와 있는 큰 길이 아마 그 가게 될 텐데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막 그 헤치면서 올라가고 막 덤불 사이도 한참 올라가다 보니까 그 내비게이션을 다시 한번 이렇게 찍어보니까 제가 그 큰 길 위에 지도 위에 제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어떻습니까? 그 지도를 바라보면서 그 방향을 향해서 쭉 가는 거예요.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거침없이 이제 야, 이제 겨우 찾았다. 그 고생했던 거, 야, 내가 왜 그렇게 고생을 했나. 그 길을 향해서 거침없이 걸어갑니다. 그 순간에 저는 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그럼 그 뒤로 이제 지도로 대해서 이 길이 나오고 저 길이 나와도 걱정할 게 없어요. 그냥 그 지도만 바라보면서 그 방향대로 이제 가기만 하면 되니까 걱정할 게 없더라고요. 그런데 한참 이제 지도를 따라서 올라가는데 가다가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는데 한참을 내려가요. 야, 이게 큰일 났네. 어떡하지? 걱정이 돼요, 안 돼요? 어, 좀 걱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에이, 맞을 거야. 왜? 지도가 있으니까. 그래서 걱정을 누를 수가 있었어요. 내가 이 지도대로 지금 이 방향에 맞춰서 가고 있으니까 때로는 뭐 내리막길이 있을 수도 있지. 그래서 가다 보니까 진짜 내리막길 가지만 다시 이렇게 오르막길에 나오고 가는 길에 여러 이정표들이 보이고 그래서 산 정상까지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게 떠올랐던 말씀이 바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가 지도를 보면서 확신을 가지고 때로는 내리막길이어도 안심하고 담대하게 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담대하게 안심하면서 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내리막길일 수도 있어요. 말씀대로 했는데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말씀대로 했는데 여전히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빚어질 수가 있고, 그러나 말씀대로 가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한 다음에 그, 그 승리의 기쁨에 들떠 있는 것이 아니라 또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떤 군사적인 준비를 하면서 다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인 재무장을 하였다라는 것.
우리의 삶 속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부딪힐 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서 지혜를 구하면서 헤쳐나가고 또 그것이 해결되었을 때 방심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또 말씀 가운데서 또 실천하면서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에 가는 길에서 정말 어디로 가야 할지 갈 길을 몰라서 헤매고 있을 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또 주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빛 되신 주님을 따라가면서 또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